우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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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줘 때려봐. 너. 빨리 가! 나가! 이거, 이거! 해, 같이 가, 같이 가. 해, 거기서 해, 거기서.
네가 하면 되지 그냥. 네 차례 아니라고.
은수야, 은수야, 내려서.
너 그걸 공을 때리. 네 차례 아니어도 잘 먹, 잘 먹을 거야.
내려서. 정우야, 정우야. 그렇게 쓰지 마. 이거 쳐줘, 아예. 도현우 넘어가는 거 봐, 넘어가는 볼 봐. 어, 준하가 앞에 보고 잡아, 준하가. 거기 있어. 도현우 거기 있으라고. 아, 저렇게 서 있네. 안으로 들어가야지. 아, 정, 야, 컨트롤 좀 해봐라, 컨트롤.
달려 빨리 가.
아니야, 매, 아, 연우, 맨투맨 하지 말라고! 나가면서. 반응해라, 반응 왜 안 하냐, 다. 그렇지. 돌아서, 아니, 돌아서면 되잖아, 지금. 넓혀, 도현우. 은수 줘, 은수, 은수.
빨리 가 유빈.
안 돼! 그렇지, 옆으로 횡으로. 그렇지. 나가, 도현우, 나가. 밀어, 너 밀어. 안으로 밀어, 안으로 밀어. 안으로 밀라고. 다시 괜찮아, 다시 해. 만들어. 시간 넓혀. 아, 좀 이런 실수 하지 말라니까, 진짜.
와 와 와 와 와 와 와.
바짝부터.
바짝 와 조단.
뭐야. 가, 준아, 가. 야, 빨리 해. 아, 진짜 뭐 빨리 못했어. 빨리 하지. 지금 빨리. 뒤로 가랬지, 뒤로. 뒤. 은수야, 그, 은수야! 아니, 왜 양, 야. 조은수, 네가 문제야. 너 왜 안 뛰어? 파울하지 마. 아니, 막 차지 말라니까, 정우야. 그 여유 있잖아. 야, 야, 해, 가! 같이 가!
너. 그렇지.
아.
가 괜찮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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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효빈아. 코너 플래그 아니고 골대 저 이쪽이니까 저 포스트 쪽으로 봐봐. 너무 바, 너무 저쪽으로
안 올라가? 안 뛰어? 안 올라가? 미들! 아, 미들 진짜 장력 진짜 떨어진다, 얘네. 아.
도윤, 너 그늘에서.
저요?
어, 너, 너 이제 스트레칭하고.
너희들 좁혀라. 그만 가. 너희들 그만 가라고. 나가.
그거를 더 앞쪽 공간으로 놔.
빨리. 야, 빨리 주고 받아. 둘이서 없는데 뭐해. 아, 정하게 줘. 아, 왜 상대편한테 주냐 진짜. 아니, 공간에 나 공간에. 도현아 내려가.
은규야, 앞에 너 내려가서 벽 서.
도현아 멘트가 아니라 내려가라고. 좁혀서.
주찬 올라와. 그냥 골대 가운데 딱 서 있어. 들어가서.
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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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 각.
야, 신승현! 더, 신승현!
막 차지 마. 중기 바...
더 와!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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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하고 있어요?
빨리 가라. 살려. 야, 은수, 은수, 은수 걷어내지 마. 그렇게 아웃시키지 마.
더 내려갔다 안으로 파봐. 그럼 더 내려갔다 안으로 파봐. 오른발로 만들어. 아, 저거 하지 말라며. 조절! 너 다시 접지 말라잖아! 빨리 안 내려가?
해, 밀어. 패스 잘 봤어, 잘 봤어. 들어가. 들어. 수비 안 올라갈 거야. 잘 봤어, 잘 봤어.
동아, 너 거기 왜 있냐?
신하나.
라인 살려 나와! 살려서 나와봐 이거!
중에 같이 가.
밀려나! 그래, 해! 빠르게! 못 봤네! 예! 넘어가야 돼! 넘어가야 돼!
아니.
그냥 그냥 빨리 때려봐 임마 이놈이. 거기서 바꾸려면 네가 더 불리한 거지.
빨리 줘, 은수, 빨리 줘, 은수. 빨리 줘, 아무나 빨리 줘. 잘 잡아. 움직여라, 사이 껴라.
여기 앉아 있어 그냥.
은수야 또 어제 얘기했잖아. 어.
너 일로 와.
가!
물 먹, 물 가지고 와.
또 반응!
네가 애기야. 내려가면 안 돼. 너 그냥 안으로 오라니까. 그래야 여기 여기서 뭐 할 거라니까.
부딪혀, 그래.
줘!
중아.
와. 어.
아니, 왜 안?
야, 뒤에 사람 봐야지. 최정호.
주고 나가!
우빈아, 우빈, 우빈아, 빨리빨리 해, 빨리빨리. 그.
응. 지금 교체달라고 그러는데.
충주에서도 화났다.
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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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
기다려. 한 번 더 계속 기다려. 기다려. 안 나가도 돼.
오른발
기다려.
야, 은수야, 네가 너
만들어라, 그럼!
줘!
나가. 넓혀봐. 니 주 받으면 되잖아.
승빈아 너 달라고 얘기를 해.
아,
너 뿌리잖아. 아이. 진짜 이승빈 씨.
저렇게 나오면 안 되지. 저렇게 패스 나가고.
이승빈이 문제야, 이제 오른발.
야 이승빈 너 말 못하냐?
받아줘라. 반대로 나가야 된다. 저거 넓혀.
도윤 너 빨리 안 들어가?
넓혀, 저거 넓혀, 네가. 다 좁혀.
아, 양쪽에, 아.
얘 형들한테 밥 준비하고.
아무, 저.
붙여놔 붙여놔 한번 붙여놔. 아주 시켜도 돼.
마지막 도윤!
넘겨놔 이제. 어이.
됐어, 등 확 챙겨! 몸! 그래! 좋아, 이게!
해. 붙여놔. 아이 주찬아 그거 안 된다. 그냥 그냥 붙여.
저거 넓혀야지. 저거 몸 돌려.
안 된다니까 왜 가?
빨리 가, 빨리 가, 돌 빨리 가.
보이지? 네가 저
빨리 반응을 좀 빨리 하라고. 가, 가, 사이 가, 못 들어가게 가, 가.
바뀌어서 어떻게 했어?
아, 준하야. 아니.
잘하면 배운 대로만 하라니까.
얘네 존나 툭 이거.
와, 와, 와.
정우야 움직여. 어, 저 뭐하냐 도대체 얘네.
맞춰보라.
빨리 가 최종 빨리 가.
나오면서 해라, 은규.
아야야야 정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정아 기다려.
길게 쳐, 길게.
길게 치면 돼. 안으로.
더 안으로 쳐, 더 해.
그래.
보고.
거기서.
야 은수야 가라니까 뒤에 가잖아.
그래.
야
엄마 그래, 네가 없어 임마.
야, 야. 조은수, 아, 너 힘들어서 그렇지 지금. 앞으로 굴려놔. 앞으로 이거 굴려놔. 드리블에서 나와. 없잖아.
한쪽 또 가.
어, 천천히 천천히 속도 조절.
얘 얘기 좀 해봐.
야, 이승빈. 너 또 한쪽으로 네가 왜 가는데?
야, 야 라인 라인 브레이크 하라고.
너 넘어지면 또 피케이고.
준기 됐다 정우. 그렇지 움직임 잘했다.
한쪽으로 쏠려 나오지 말라고.
야, 야 준기도 정우도 그렇고 이렇게 해. 이런 거 뭐라 안 한다니까 뺏겨도. 와 저거 잡아놓으면 안 되지 얘는. 왜 자꾸 잡아놓냐. 미들 빨리 가 빨리 가. 골킵 줘 골킵 줘 골킵 줘 골킵. 아니 밀어. 아 시남이 나가라고.
야, 승민아, 여기 좀 봐라.
시남이 너 안 나가.
뒤로 쳐주면 되잖아, 골대 쪽으로.
승민아 나오면 안 돼.
야 연우야. 야 유준아.
어, 집중해. 걷어나가면.
우빈아 더 나가. 더 나가.
야, 물 갖다 놔.
도, 도현 어디가?
야, 그냥 지금 바꾸면 되잖아.
잘해서 잘해서 앞에 공 보면서 와라. 공 보면서 오라고. 공 보면서 오라고. 야 킥인지 패스인지 잘 봐. 정우야 킥이야 내려가. 한 명만 있어. 한 명만 한 명만.
요즘
중기만 가 있던지 한 명만 있어.
그래.
넘기면 안 돼.
어? 여기 뭐 대전이야? 니들끼리 어? 얘들끼리 니들끼리 같이 실수 다 니들이 하고 있어.
오케이. 우빈이가 나가. 우빈이가 가. 너 잘했어 해.
아니, 좀 안 돼.
끝나고 한 거야, 니네.
너 준비해. 물 많이, 물 많이 먹어.
해. 지금 주기. 준하야 너 빨리 안 뛰어?
물 많이
아 공을 보라니까 옵사이드.
물, 물, 물 많이 마셔. 앉아서.
만들어줄 거야.
이거 우리 옛날에 우리야 벌려.
야, 야, 너 그렇게 뛰어. 너 진짜 죽어 너한테 진짜.
아, 아이스박스 물 시원하냐?
라인 타.
괜찮아? 먹었어?
어. 준기 잡아. 자, 공부도 잘 잡아, 나. 움직여. 공간으로 움직여라. 해, 다시 내려와, 빨리. 수비전 해, 빨리. 거기 걷지 말고.
회복이야?
은수, 천천히.
안 맞아?
간다. 이제 간다.
빠져?
야, 은수 어떻게 하겠어. 준하야, 잘 잡아라. 안 나가. 아, 안 올라가?
아, 올.
아, 한 번에 먹지 말고. 잡아.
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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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, 야. 시남아, 정우 잡으면 넓히라고, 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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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수! 은수 내려오라고. 은수 줘. 은수 주라고! 은수 주라고. 잘 보고. 야, 야, 이, 아이, 진짜.
아니야.
야!
이제 잡아놓고 하면 돼. 잡아놓고 해.
도아야, 드리블 할 때 도아야, 잡았지? 드리블하는 건 좋은데, 도아는 수비 이렇게 섰잖아. 이렇게 드리블해.
세컨, 미들! 야, 미들 세컨.
너는 이렇게 드리블을 하거든. 혹은 이렇게.
야, 왜 이렇게 못 밀고 다니냐, 패스 드리블을.
무엇이 잘못했을까?
나가, 움직여, 받아줘. 시남아, 구경한 게 받아주라니까. 시남아, 넓혀!
잘 모르겠어? 드리블은 성장하는 거야. 여기다. 그리고 치는 거야. 상대한테 도전을 해서 치는 거야.
받자, 받자, 은수!
근데 너는 먼저
아, 저거를 왜 잘해놓고 왜 콧구멍이냐, 계속.
방향, 이거 얘를 베끼고 싶다면 얘한테 도전하는 거야. 그리고 방향을.
아.
왜? 또 하나?
은수야, 막 차지 말라니까. 왜 막 차?
오전에 세계는 나 이제 세계링에 있을 거잖아.
발에 걸리는데도 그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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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 없다.
볼을 잡으면 항상
아.
원석이 형 위치를 찾는 게 중요해. 오기 전에 원석이 위치, 세계, 세계, 세계의 위치. 오케이? 너 왜 세계 놓는 게 중요해? 미리 먼저 볼 받기 전에 미리 봐놔. 어? 항상 수비가 이렇게 바짝 오더라도 바짝 오나 수비가 들어오나 좋아하는 어?
우비 나 잡아. 던져놔, 던져놔. 중기, 중기, 중기 줘야지.
네.
아니, 다 밀어, 밀어. 성. 아, 시남, 시남. 아, 시남. 아, 잘 봤어.
압박이 들어올 때는 내가 예측하고 카트를 나와.
어, 쟤 커싱하는데 쟤 뭐야? 왜 자꾸 넘어지냐?
원터치.
여기서 태민이한테 오전에 내가 너한테 얘기했던 부분은 여기 주는 게
정우 빨리 가. 정우 빨리 가.
잘 잡아 그냥 잘 잡아 오른발 잡아라.
잘못된 거는 아니야. 이거는 근데 넌 문제는
은수야, 사람 막는 것도 막, 야, 은수.
어,
사람 막는 것도 막는 거, 사람 막으면서 볼 간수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봐
사람 막는다고 볼을 흘리면 어떡해, 계속.
주고 뛰었어. 얘, 얘를 제꼈으면 얘가 주면 찬스가 될 것이고 크로스도 슈팅이 돼.
은수 줘, 빨리. 은수 줘. 빨리 줘.
그렇지 않지? 아니 안 줬어.
됐다. 또 가, 또 가, 또 가, 또 가.
세개를 태민이가 얘가 따라가서 어?
됐어.
그럼 여기 뭐 생겼어? 그러면 그 태민이가 나갈 거야. 그 사이드. 여기서 또 다시 만드는 거야.
최정우 넓히, 최정우!
여기서 완
라인! 라인! 최정우!
아니면 여기, 여기서 얘가 크로스.
아, 나는
이게 공격을
또 다시, 어?
알겠어? 원터치가 필요하다. 어? 과감하게. 미리 확인해라. 또 하나, 수비한테 도전해라. 그 세 가지 오늘 생각해라.
은수 쳐줘 받아, 정우야! 라인 브레이크 하라고, 거기서!
너도 마찬가지야, 왼쪽에서.
아, 늦었다. 나. 아, 야, 누구 보고 주는 거야?
드리블링 할 때 제가
야, 중기 글로 뛴대? 글로 달래?
도아한테 얘기한 건 똑같은 부분인데, 제가 여기서부터 일로 도망가려고 이렇게 치면은 너나 너나 스피드나 어?
달래, 지금 중기가?
힘이나 해서 얘를 상대를 이겨낼 수가 없어.